십 번 한 변의 길이가 십인 마름모가 있다. 이 마름모의 두 대각선의 길이의 차가 사일 때 마름모의 넓이는 그랬습니다. 마름모는 정의가 네 변의 길이가 같은 사각형이고 성질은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수직이등분합니다. 그래서 모든 변의 길이는 다 십이 되는 거고요. 그러면 이 길이 x, 이 길이 y라 놓고 y가 x보다 크다고 생각해서 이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. 수직이등분하니까 이 직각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활용할 수 있죠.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백이 돼야 되고요. 그리고 두 대각선의 길이의 차, 긴 것에서 작은 것 뺀 것, 이것이 사다. 그러면 y 빼기 x는 이다까지 얻을 수 있죠. 자, 이때 넓이, 자, 이 넓이는 xy 곱해서 이 나누면 되는데요. 이것이 네 개 있죠. 사 곱하면 이엑스와이를 찾으면 정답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것과 이것과 이것의 관계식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y 마이너스 x의 제곱에서 이엑스와이를 더하면 되죠. 근데 이게 백이고, 자, 이니까 이엑스와이는 구십육이 됩니다. 자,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이 전체 넓이가 이엑스와이로 표현되니까 정답은 구십육, 사 번입니다.